상대하기 힘든 손님이 있는 것 같네요. 사람이 많으면 힘도 세.
안식.
잠깐만요.
정말 감사합니다.
예의를 지켜주세요. 깔끔해요.
전 건너가겠 평온 다가왔도다.
으아! 오겠지. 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
목숨을 번거롭게 해드렸네요. 시간이 얼마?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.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바로 갈게요.
부름을 고통이여 떠나라.
망치지 않. 깔끔해요. 죄송해요. 좀 더 힘을 줘. 일을 바로 갈게요.
평온 다가왔도다.
망치지 않. 깔끔해요. 온다. 한 번만 더. 무서워요. 목숨을.
정말 감사합니다.
시간이 얼마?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바로 갈게요.
전 고통이여 떠나라.
깔끔해요. 시간이 얼마?
가자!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일을 시작해보자. 바로 갈게요.
부름.
부름을 받아 평온이 다가왔도다.
멈추지 깔끔해. 저도 방해가 될 텐데 힘을 줘.
정말 감사합니다.
보고 있나? 한 번만 더.
전 건 고통이여 떠나라.
시간이 얼마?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 가자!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바로 갈게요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일을 시작해보 깔끔해.
고통이여 떠나라.
멈추지 않게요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깔끔해. 슬리피 선생 좋은 소식이야. 저도 방해가 될 텐데. 힘을 줘. 우리 너 시간이 얼마?
부름을 받아 평온이 다가왔도다.
바로 갈게요.
한번 가볼까?
운을 좀 시험해볼까? 운을 좀 시험해볼까?
공연을 시작합니다. 위험한 생각이 들면 좋아해. 합주.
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 한판 놀아보자고. 마음껏 써.
보검이여 일어나라! 도약하는 새처럼!
모든 분쟁이 하. 무별. 메아리.
내 의지대로! 탐색은 이제 끝. 검이여 쏟아져라!
편법은 쓰지 마. 올인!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내, 내 허리. 조심! 편법은 쓰지 마.
솜씨네.
올인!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몇 수나 버티려나? 도약하는 새처럼!
배팅 준비. 내가 쏠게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오늘 밤 무별 메아리.
내 의지대로!
조심!
탐색은 이제 검이여 쏟아져라!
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올인! 조심! 내 편법은 쓰지 마. 뭐. 올인!
도약하는 새처럼!
아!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가만히 계시죠.
보검이여 내 의지대로!
내가 맞춰버렸네?
불이 좀 약하군요.
도약하는 새처럼.
조심!
탐색은 이제 끝나. 검이여 쏟아져라.
한판 놀아보자고. 응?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올인! 모두 와주시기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 흉하라고 생각하죠. 조심! 흉하라고 생각하죠 뭐. 올인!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내 의지대로.
배팅 준비. 마음껏 써. 불이 좀 약하군요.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조심! 올인! 모두 와주시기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 조심! 전 불난데 기름 붓는 게 <laughs>
도약하는 새처럼.
모든 분쟁이 조화의 합주.